91261 양용모 고 해군참모총장.
오늘 행사에 앞서 단상 제1열에 빈 의자가 있습니다. 이 자리는 나라를 위해 목숨 바친 5,922명의 무명용사와 아직도 유해를 찾지 못한 12만 호국영령을 위한 자리입니다.
제37대 해군참모총장 양용모 대장입니다. 오늘 임중도원 맡겨진 일은 무겁고 갈 길은 멀다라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역대 해군 참모총장님들의 필승해군의 전통을 계승하면서 다음의 1고, 2중, 3후, 다시 말해 하나의 목표를 높게 하고 두 가지를 무겁게 하며 세 가지를 두텁게 하여 해군 해병대를 지휘하겠습니다. 우선 1고로서 필승해군 4.0을 목표로 삼겠습니다. 필승해군 4.0은 국방혁신 4.0 구현을 위한 해군의 추진 방향입니다. 유무인 복합 전투체계를 중심으로 해양을 포함한 다영역 통합 능동 해양방위를 수행할 수 있는 역량을 구축하여 힘에 의한 평화를 바다에서 뒷받침하겠습니다.
네, 다 완료했습니다.